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싱겁게 먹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하나요?
저는 피자를 좋아해요.
저는 라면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이 대부분 짜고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들이 많네요. 우리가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싱겁게 먹는 식습관을 가져야 해요. 따라서 오늘은 음식을 짜게 만드는 성분은 무엇이고 그 성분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짠맛을 느끼는 이유는 소금 때문이고 소금에는 약 40% 정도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소금 1g에는 나트륨 400mg이 들어있고 소금 1g과 같은 염분 함량의 양념으로는 간장 5g, 된장 고추장 10g, 토마토 케첩 30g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나트륨 권고량 2000mg, 소금 5g이에요. 그렇다면 나트륨은 우리 몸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수분량을 조절해주고 영양소 흡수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예요. 또한 근육 움직임에 도움을 주고 신경 자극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그렇지만 우리 몸에 다양한 역할을 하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나트륨을 많이 먹게 되면 우리 몸속 세포에서 수분이 혈관으로 빠져나오면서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고혈압이 생기면 신장의 모세혈관이 망가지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게 돼요. 혈관에 손상이 생기면서 심장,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심장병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있어요. 또한 뼈에 구멍이 많아져 약해지는 골다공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를 자극해 위염이 생기고 위암으로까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싱겁게 먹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국물에는 많은 양의 소금이 녹아있기 때문에 국물은 최대한 섭취를 줄여주세요. 젓가락으로 건더기 위주로 섭취하면 염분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국과 찌개의 경우 소금이나 간장으로 간을 하기보다 멸치, 양파, 다시마, 새우, 표고버섯 등을 우려낸 국물로 만드는 것도 방법이에요.
두 번째, 햄버거, 감자칩, 피자 등의 패스트푸드와 어묵, 햄, 소시지 등의 가공식품은 염분 함량이 매우 높으므로 자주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영양 성분표에 기재된 항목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같은 유형의 제품이라면 나트륨 함량이 더 적은 제품을 선택하여 구매합니다. 네 번째, 소금 대신 천연 향신료인 파, 양파, 마늘, 생강가루를 사용하여 요리해보세요. 나트륨의 짠 맛은 줄이고 다채로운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외식할 때는 미리 싱겁게와 소스를 따로 주세요 라고 주문합니다. 끝으로 몸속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고마운 식품들이 있습니다. 토마토, 브로콜리, 양파, 사과, 키위, 바나나, 고구마, 감자, 당근, 콩, 다시마는 칼륨이 많은 식품이에요. 식사 때마다 이 음식들을 적절하게 섭취해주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알려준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한 방법을 한 가지씩 실천해보기로 해요.
저는 국물은 안 먹어야겠어요.
저는 오늘 집에 가서 토마토와 바나나를 먹을 거예요.
좋아요. 그렇다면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OX 퀴즈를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소금에는 약 60% 정도 나트륨이 들어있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 소금에는 약 40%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 문제, 칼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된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토마토, 브로콜리, 사과, 키위, 고구마, 당근 등 칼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한 생각, 의견 등을 정리하여 작성하여 보세요. 나와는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와 가족의 의견도 함께 알아보세요. 우리 함께 싱겁게 섭취하는 식사 습관을 실천해 보아요. 건강한 식습관 모두 다 파이팅!